2024년 7월 3일 수요일 경제뉴스 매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컴포즈 커피가 필리핀의 KFC라고 불리는 패스트푸드 기업 졸리비 푸즈에 팔린다. 로이터 통신과 블룸버그 통신은 졸리비 푸즈가 컴포즈 커피 지분 70%를 인수한다고 2일 보도했다. 컴포즈 커피 전체 지분 매각 금액은 3억 4천만 달러다. 졸리비 푸즈는 이 가운데 70% 지분을 2억 3,800만 달러에 인수한다. 나머지 지분 가운데 5%는 졸리비 푸즈가 보유한 타이탄 펀드가, 25%는 사모펀드 엘리베이션이 인수한다고 졸리비 푸즈는 공시했다. 컴포즈 커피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 회사는 2014년 부산 기장군 기장읍에서 설립됐으며 창업자 양재석 씨가 지분 100%를 보유하고 있다. 졸리비 푸즈는 이날 공시에서 한국의 1인당 커피 소비는 세계 3위이며 한국 저가 커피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며 컴포즈 커피 인수 배경을 설명했다. 졸리비 푸즈는 2019년 미래에셋 자산운용 사모펀드 컨소시엄이 보유하던 커피빈을 인수하기도 했다. 다음 뉴스. LG에너지솔루션은 현지 시간 1일 르노 전기차 부문인 암페어와 39기가와트시 규모의 파우치형 LFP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했다. 전기차 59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이다. 공급 기간은 2025년 말부터 2030년까지 5년간이다. 계약 금액을 밝히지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4조에서 5조 원 규모로 예상하고 있다. EU 집행위원회는 4일부터 중국산 전기차 관세를 10%에서 최대 38.1%로 높이기로 했다. 이들 전기차엔 대부분 중국산 배터리가 장착되는 만큼 중국 배터리에 대한 견제 효과도 있다. 국내 배터리셀 제조사의 기회에 문이 열리고 있는 것이다. 이번 수주는 CATL 등 중국 배터리 기업이 대부분 장악한 LFP 배터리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경쟁을 벌이게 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다음 뉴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일 공시를 통해 미국 소재 제약사와 역대 최대 규모인 1조 4,637억 원의 초대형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지난해 전체 수주 금액의 40%를 초과하는 수준이다. 고객사 및 제품명은 비밀유지 조항에 따라 공개되지 않았으며 계약 기간은 2030년 12월 31일까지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만 6개월 만에 연 누적 수주 금액 2조 5천억 원을 돌파했다. 올해 순조로운 수주 흐름에 따라 사상 첫 연 매출 4조 원 달성도 가까워졌다. 다음 뉴스.
미국 대선이 다가오는 가운데 구글이 인공지능 등을 이용해서 선거 광고를 제작한 경우 이를 의무적으로 알리도록 조치했다. 구글은 정치의 콘텐츠 규정을 개정하면서 선거 광고를 할 때 수정 혹은 합성 콘텐츠 항목에 표시하는 조항을 만들었다. 올해 세계 주요 국가에서 선거가 잇따르고 미 대선이 다가오면서 AI를 이용한 가짜 뉴스 및 광고와 관련한 경각심도 고조되고 있다. 지난 4월 인도 총선 기간에는 발리우드 배우 2명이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비판하는 가짜 영상이 온라인에 퍼졌다. 이들 영상은 생성형 AI로 제작됐으며 야당에 투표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5월엔 오픈AI가 인터넷상의 기만적인 활동에 자사의 AI 모델을 이용하려는 5건의 시도를 확인하고 차단했다. 다음 뉴스. 최저임금위원회는 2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7차 전원회의에서 업종별 구분 적용 논의를 이어갔지만 노사 간 이견을 좁히지 못해 표결을 진행했다. 표결엔 근로자위원 9명, 사용자위원 9명, 공익위원 9명이 참여했다. 표결 결과 반대 15표, 찬성 11표, 무효 1표로 부결됐다. 이에 따라 2025년 적용 최저임금은 모든 업종에 대해 동일한 금액을 적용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따라 지난 1989년부터 이어진 단일 최저임금 체제는 내년까지 37년간 이어지게 됐다. 최저임금 제도가 첫 시행된 지난 1988년에는 업종별 구분 적용이 실제 적용되기도 했지만 1989년부터는 단 한 번도 적용된 바 없다. 다음 뉴스. 파리올림픽에도 프랑스 파리 방문객이 크게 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에어프랑스 KLM은 매출 타격이 우려된다고 알렸다. 에어프랑스와 에어프랑스 KLM의 자회사인 저가항공사 트랜스아비아의 예약 상황을 알리며 여행객들이 파리 여행을 기피한다고 전했다. 이 항공사 그룹은 프랑스를 방문할 예정인 여행자들도 휴가를 올림픽 기간 이후로 미루거나 아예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다며 파리관광청의 자료를 인용해 여름철 호텔 예약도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다. 실제로 올림픽 기간 에어비앤비의 숙소가 넘쳐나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는 등 숙박시설 공급 과잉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다만 에어프랑스 KLM은 올림픽 기간이 끝나면 수요가 정상화되면서 8월 말과 9월 한 달 동안 수요가 고무적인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했다. 다음 뉴스. 파이낸셜 타임스는 현지 시간 1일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등 7곳의 연례 보고서를 근거로 대형 금융기관 7곳에 중국 증권 부문 인력이 지난해 1,781명을 기록, 전년 대비 13% 감소했다고 보도했다. 직원 수 감소는 이들 금융기관 7곳 가운데 5곳이 중국 증권 부문에서 손실이나 이익 감소를 기록하고 중국 내 사업 확장이 중단된 데 따른 것이다.
이는 부동산 경기 부진으로 중국 경제가 좀처럼 회복세를 보이지 않고 미중 긴장도 고조되면서 중국의 자본시장 활동이 둔화한 데 따른 것이다. 중국 기업의 해외 상장을 위해서는 당국의 승인이 필요한 가운데 인수합병을 포함해 이들 기업의 대외 활동도 부진한 상태다. 미국 최대 은행 JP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은 지난 5월 한 행사에서 중국 내 IB 사업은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고 말하기도 했다. 다음 뉴스. 현지 시간 1일 CNN 방송에 따르면 영국 케임브리지에 본사를 둔 니오볼트는 지난주 라이브 시연에서 4분 30초 만에 배터리 충전율을 10%에서 80%로 올리는 새 리튬 이온 배터리를 공개했다. 이 배터리 용량은 35kWh로 일반 전기차에 들어가는 85kWh에 비해 작지만 향후 더 큰 용량 배터리에도 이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배터리 수명에 큰 영향 없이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도록 한 신기술의 핵심은 배터리가 열을 덜 발생시키도록 한 디자인이다. 신기술은 또 과열로 인한 화재나 폭발 위험도 줄여준다. 니오볼트는 현재 전기차 제조업체 8개사와 배터리 납품을 협의 중이다. 하지만 이 배터리의 대량 생산은 아직 쉽지 않아 보인다. 니오볼트의 배터리에서 중요한 화학 원료가 니오븀인데 이는 지난해 전 세계에서 채굴량이 94,500톤에 불과했다. 컨설팅 회사 P3의 전기차 전문가 윌리엄 캐프하트 엔지니어는 니오븀 배터리 기술에 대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다면서 산업이 발전하면 문제가 해결되겠지만 아직은 업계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로 평가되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7월 2일 오후 8시 원달러 환율은 1389.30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